오늘 우리 집 이제 보면 곰팡이가 안쪽에서 이렇게 막 펴요. 이렇게 피면 이제 결로가 생겨가지고 그 물이 이제 곰팡이를 만드는 건데, 그럼 결로가 왜 생기는데? 외기는 차갑고 내기는 이제 난방을 하니까 뜨겁고, 그러면서 이 차가운 공기랑 뜨거운 공기 이 사이에서 이제 이슬점이 이제 노점이 생겨가지고 물이 나오는 거고, 이 물이 이제 곰팡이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방법은 한 두 가지가 될 거예요. 첫 번째, 곰팡이를 죽여야 돼요. 곰팡이를 죽이고 물을 없애야 돼요. 그럼 물을 없애려면 단열이 돼야 돼요. 자, 그럼 단열을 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단열 페인트를 쓰든 단열판을 만들어 가지고 더 이제 이 단열을 시키든. 근데 단열 페인트를 하면 단열판을 설치하는 게 가장 베스트. 왜냐하면 이거를 더 두껍게 만들어 가지고 더 이상 여기에 물이 안 생기게끔 단열이 확실히 되게끔. 근데 이거는 비싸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곰팡이 다 제거하고 페인트랑 곰팡이 다 제거하고 다시 이제 크랙 난 거 메꾸미로 다 없앤 다음에 요게 이제 단열 페인트를 바를 거예요. 그러면 제 생각에는 단열 페인트 한 3번 바르고 이제 결로 페인트 한 4번 바르면 된다는 집도 있고 안 되는 집도 있어요. 이제 오래된 집이면 집일수록 우풍도 심하고 해서 안 되는 집이 있는데, 만약에 저희 집은 이제 요번에 이렇게 할 거예요. 단열 페인트 한번 3번 바르고 결로 페인트 4번 바를 건데, 확실치 않지만 그래도 예전에 결로 페인트 3번 바른 것보다는 효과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런 사람이 있어요. 아, 단열 페인트는 해봤자 의미가 없다. 왜냐하면 이 단열을 이 벽을 두껍게 안 만드는 이상, 벽을 두껍게 안 만드는 이상 절대 단열이 안 된다 라고 하시는 분 있는데, 그래도 저희는 단열판을 시공하려면 이제 돈이 비싸니까 최대한 돈을 아끼기 위해서 페인트 보니까 한 10만 원이면 다 칠하겠더라고요. 이제 그 평수가 좀 작아서. 그래서 한 10만 원, 15만 원 투자해가지고 한번 단열 페인트랑 결로 페인트 사가지고 곰팡이 한번 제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